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 탄생 82돌세 즈음에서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마흐무드 아바스 팔레스티나 국가 대통령이 13일 꽃바구니를 보내왔습니다. 이에 댕기에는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 각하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탄생 82돌세 즈음에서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우리나라 주재 외교단이 꽃바구니 편지를 드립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드리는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는 13일 해당 부문 일꾼에게 외교단 단장인 시아연방 특명정권 대사와 웬남 사회주의 공화국 특명정권 대사가 전달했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 각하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글발이 멋있어 있었습니다. 한편 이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우리나라 주재 웬남 사회주의 공화국 특명권 대사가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수리아랍공화국 임시 대리대사가 꽃바구니를 드렸습니다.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탄생 김정은 동지께 우리나라 주재 무관단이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드렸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드리는 꽃바구니와 축하 편지를 14일 해당 부문 일꾼에게 무관단 단장인 웬남 사회주의공화국 대사관 무관이 전달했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 김정은 원수 동지의 건강을 삼가 축원합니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생애와 업적을 길이 빛내이자.
주체의 혁명전통을
조선혁명의 영원한 생명선인 백두의 혁명전통을 견결히 옹호 고수하고 빛나게 계승해 나갈 당의 믿음직한 청년 일꾼, 유능한 정치활동가로 준비할 일념 안고 전국 청년동맹 일꾼들의 백두산 밀영 고향집애로의 답사 행군대가 삼지연시에서 행군의 첫 자국을 내짚었습니다.
지방발전 20승 발전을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는 격동적인 시기에 전국 청년동맹 일꾼들이 백두산 밀영 고향집의 답사행군을 됩니다.
삼지연시에 높이 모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앞 교양마당에서 답사 행군 출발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량강도당위원회 비서 강신의 친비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밀영
모임 세주의 애국청년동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박명진 동지의 보고에 이어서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기상과 지를 단련하시며 위대한 혁명가로 성장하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우리 혁명의 만년 재보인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역사적인 백두의 군마 행군을 단행하시어 혁명의 명맥을 굳건히 수호하시고 주체조선의 혁명적 진군기상을 만천하에 떨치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조선혁명의 채권지, 혁명전통교양의 중심지로 청년동맹 일꾼들을 불러주신 데 대해서 언급한 다음 모든 답사 행군 참가자들이 소란풍을 해치운 항일혁명 선열들이 지녔던 백절불굴의 투쟁 정신을 따라비어서 당중앙의 사상과 영도를 맨 앞장에서 충직하게 바로나가는 참된 전위자들로 준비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경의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거룩한 발자취가 숨겨있고 전주는 슬리구마의 말발굽들과 대열을 올려오는 백두 총매로의 답사행군길에 오르는 우리 조합의 전체 답사대원들의 가슴 아픔은 한평생 오로지
모임이 끝난 다음 답사행군대원들은 백두산 밀영 고향집에로의 답사 행군길에 올랐습니다.
행군 과정을 혁명정신 제8기 9차전에 영관천에 도착하신 우리 청년들이 지난없는 남김없이 보여줄 것입니다.
대호 앞에 답사 행군대 깃발을 높이 휘날리며 수혁명 사적지와 청봉수경지, 건창수경지 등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를 편답하면서 답사행군 이 연대와 세기를 이어 우리 당과 혁명의 만년 초석으로 빛을 뿌리도록 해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숭고한 뜻을 깊이 절감했습니다. 답사행군대원들은 백두광야의 선열을 뿌린 항일혁명 투사들의 고격과 불굴의 투쟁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며 백두의 천고밀림을 누벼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탄생 82돌 농업근로자들과 군 삼지강리 문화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민승철 동지, 황해남도 당연회 비서 박태섭 동지, 관계부문 농근맹 일꾼들, 농업근로자들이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농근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한송혁 동지의 보고에 이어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혁명발전의 매 시기 매 단계마다 농업근로자 동맹이 사회주의 농촌 건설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전초서 자기의 사명과 임무를 다해 나가도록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두리에 일심일굳게 뭉쳐 위대한 장군님의 애국업적을 만대의 길이 빛내며 새로운 시대 정신, 새 시대 천리마 정신으로 당이 제시한 알곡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함으로써 올해를 다수하게 장찬 성과로 빛내이자고 열렬히 호소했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탄생 82돌 경축 직청중앙노동자 예술선전대 공연 2월에 드리는 노동계급의 노래가 14일 중앙노동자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리준동지, 조선직총위원장 박인철 동지, 노동계급과 직맹원들이 천재적인 사상유전적 예지와 정력적인 용도로 국가의 존엄과 위용을 만방에 떨쳐주시고 강국건설의 만년 토대를 마련해주신 위대한 자 김정일 동지께 가장 숭고한 경의와 영원 무궁한 영광을 드렸습니다. 공연은 당중앙의 사상과 영도를 맨 앞장에서 충으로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투쟁에서 영웅적 김일성, 김정일 노동계의 고귀한 명예를 빛내어나갈 온 나라 노동계급과 직맹원들의 혁명적 열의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광명성절 경축 만경대 학생선인공전 예술서조원들의 통합공연 원수님 계시어 빛나는 광명성절이 14일 만경대 학생선인공전에서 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리두성 동지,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문철 동지, 관계부문 청년동맹 일꾼들, 만경대 혁명학원, 강반석 혁명학원 학생들, 시안의 학생선인들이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선인단원들을 희망과 미래의 전부로 여기시며 열과 정을 다해 키워주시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과 고마움의 정이 흘러넘치는 민요독창 우리 아버지 제일이야, 녀중창 정말 고마워의 종목들은 관람자들의 심금을 울려주었습니다. 송이 우린 꽃나비, 교의 줄과 륜제주, 유희무용 우리 마음도 달려요는 어머니 당의 품속에서 것들로 튼튼히 준비해가는 행복동이들의 당찬 모습과 기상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계시어 내 조국의 미래는 무궁창창할 것이라는 것을 격조 높이 구가한 공연은 정장 사회주의 조국을 위하여 항상 준비, 김정은 원수님은 우리 아버지로 끝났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탄생 82돌세 즈음하여 개막된 제2차 광명성절경축 인민예술장 회관들에서 연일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절단, 예술선전대 예술인들과 성중앙기관, 공장, 기업소, 농장의 일 근로자들은 조선혁명의 영광찬란한 여정에 불멸의 생명력을 주시고 서국과 모든 것을 깡그리 다 바치신 졸세비인의 고귀한 혁명생애와 업적을 길이 빛내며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영도 따라 위대한 변혁의 새 시대, 전면적 국가부흥의 활로를 힘차게 열어나갈 충성의 맹세를 담아 기념비적 성가들과 시대의 명곡들을 공연 무대에 올렸습니다.
청년중앙예술선전대 공연이 청년중앙회관에서 있었습니다. 출연자들은 최대의 경사스러운 광명성절을 성대히 경축하는 온 나라 청년전위들의 크나큰 환희와 격정을 담은 다채로운 종목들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한평생 우리 청년들을 제일로 사랑하시며 주실 수 있는 온갖 사랑과 배려를 다 안겨주시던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업적을 작품마다에 담기 위해서 정말 형상 창조에 많은 품을 들여왔습니다. 그래서 청년동맹 간의 예비전투부대 별동대로 감높이 내세워주시며 청년들을 사랑하라라는 구호와 함께 청년절도 제정해주신 위대한 장군님 불멸의 업적을 작품에 담으면서 우리는 정말 장군님에 대한 열렬한 흠모의 마음, 그리움의 마음을 더 깊이 하게 되었습니다.
종목들에서 출연자들은 경애하는 청비서동지 둘이의 천겹만겹의 성세를 이루고 일심일체로 굳게 뭉쳐 영웅 청년 신화를 끊임없이 창조해 나갈 애국 청년들의 신념과 의지를 힘있게 과시해 필요한 여술 전문가들이 출연하는 요술축전이 진행됐습니다. 출연자들은 기발한 착상과 능란한 기교로 사람들을 황홀한 요술의 세계로 이끌어갔습니다. 사회주의 새 문명, 새 생활을 누려가는 우리 인민들에게 웃음과 낭만을 더해주는 공연들은 6월의 범명 이채롭게 장식했습니다.
광명성 오름조각축전 2024가 삼지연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량강도 안의 인민 백두산지구 혁명전적지를 답사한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 인민군 군인들, 청년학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님의 설경과 화려한 불장식이 조화를 이루 황홀경을 펼친 축전장에 전시된 오름조각마다일은 우부이 장군님과 경모의 마음이 뜨겁게 기고 있습니다. 오름 조각 축전장을 돌아보는 참관자들은 심원 사상리론과 비범한 용도, 불같은 애국 헌신으로 초강도 강해군길을 이어오시며 우리 조국을 주체의 사회주의 국가로 전엄떨쳐주신 위대한 장군님의 혁명상해와 불멸의 혁명업적을 다시금 뜨겁게 생각하면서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애국염원과 구국염원, 우리 인민의 모든 꿈을 최상의 경지에서 횡히 꽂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에 대한 다음은 감사의 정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평양 제1교직원 학생들이 창립 70돌을 맞이했습니다. 뜻깊은 날을 맞이한 학교의 교직원 당과 선명한 정도와 은혜로운 사랑 속에 주체교육의 발전에 자랑스러운 역을 지난 70년간을 긍지 높이 돌이켜봤습니다.
이렇게 창립 70돌을 맞이하고 보니 우리 학교가 걸어온 지난 70년의 역사가 궁지 높이 돌이켜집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용도적이 뜨겁게 깃들어 있는 우리 학교가 중등교육부문의 수재양성의 중심기지, 본보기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다해 나가도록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온갖 사랑을 다 돌려주셨습니다. 수많은 개혁설비들을 보내주시고 훌륭한 인재들을 방도도 구체적으로 밝혀주셨습니다.
학생들을 다방면적인 인재로 일 수 있게 교육냉과 방법을 계속 혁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수재교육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창조돼서 전국에 일반화되었습니다.
평양 제1중학교 창립 70돌 기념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보고회에서는 교장 방승선 동지가 기념보고를 했습니다. 보고자는 학교가 걸어온 70년의 역사는 저들의 정력적인 용도와 은혜로운 사랑으로 영광의 역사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교원들이 역사적인 당 제8차와 당중앙위원회 전원회 교육 앞에 제시된 과업관철에서 직업적 혁명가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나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평양 제1중학교 기본 학생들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란에서 11일 이슬람교 혁명 승리 45돌을 경축했습니다. 수도 테헤란에서는 경축 집회가 진행됐습니다. 광고인들이 구호판들을 들고 반미 반이스라엘 구호 등을 외치면서 거리를 회장소로 행진했습니다. 이란 대통령 세이드 에브라힘 라이시가 집회에서 연설했습니다. 날 많은 지방 도시들에서도 경축 집회와 행사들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가자지대에서 이스라엘군의 살인 만행이 계속되는 가운데 11일 현재 팔레스타인 사망자 수가 2만 수는 7,102명으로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지난 하루 동안에만도 112명이 죽고 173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특히 남부의 라파우시에서 이스라엘군은 피난민들이 많이 모여있는 한 살림집을 무차별적으로 폭격해서 25명을 살해했습니다. 하마스는 이스라엘이 라파우시에 대한 공격주로 폭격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것은 세계적인 참사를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필리핀의 남부 지역에서 산으로 인한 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11일 현재 사망자 수는 54명으로 늘어났으며 60여 명이 여전히 행방불명 상태라고 합니다. 4개 마을에서 1,307세대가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유엔이 동물들의 상태를 조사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는 특히 이주방으로 생존해가는 야생동물들에 대한 가 구체적으로 제기됐는데 동물들 가운데서 5분이 현재 절멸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위험 개선에 이른 동물들은 약 400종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주하며 서식하는 동물들 가운데서 물고기종의 97%가 절멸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보고서에서는 대동물로서 눈표범에 대해서 밝혔는데 눈표범은 중국과 인디아, 러시아, 몽골을 비롯해서 10여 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주 동물들에게 가장 큰 위협으로 되는 것은 기후변화와 환경을 비롯한 각종 요인들에 의한 서식지 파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주 동물들의 절멸 위기가 지구적 하면서 각국 힘을 합치어 야생동물 보호를 위한 적극적인 대책을 세울 것을 호소했습니다.
최근 농업부문의 뿌리에 있는 채로 논밭에 내는데 모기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충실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변모 공장들에서의 자모 생산 기간은 8일 내지 25일 정도라고 합니다.
공정, 파종 공정, 싹 키우기 공정, 공정, 모단련 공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준공정에서 합성수지 모상자를 준비합니다. 벼종자를 선택하고 싹을 틔웁니다. 이때 물 온도는 30도씨 정도로 보장합니다. 싹이 1.5mm 정도 나오도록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채우기, 관수, 씨 뿌리기, 흙덮기를 합니다. 물과 비료를 준 다음 싹튼 종자를 뿌려주고 종자가 보이도록 흙을 덮어줍니다. 싹 키우기는 피 나올 때까지 진행하는데 이때 적합한 온습도를 보장해줘야 한다. 일개 자리온 모두를 맛과 비슷한 조건에서 튼튼 4일 내지 6일 동안 모단련을 거친 편모들은 논밭에 그대로 낼 수 있는데 모내는 방법과 시기, 품종에 따라 단련기를 20 정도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고 못 드는 노력을 절약할 뿐 아니라 알곡 소출도 높일 수 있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 먼저 올해 지난해보다 땅이 녹기 시작한 것과 관련해서 이 동서해안 주요 볼지역들 현재 온땅 깊이와 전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지난해와 동서 주요 볼지역들이 최대 온땅 깊이 상태를 대비 지난해에는 평균 올해에는 평균 27cm로 정도 얕게 얼었습니다. 이 도표에서는 이렇게 보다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데 보신 것처럼 2월 14일째 평양볼과 연백볼, 2월 삼천리볼을 비롯한 서해안의 주요 볼지역에서 평균 온땅 15 내지 30cm, 함흥볼을 비롯한 주요 볼지역들에서는 3, 5 내지 10.3cm로서 지난해보다 상태였습니다. 상태에서 돕지 않고 시작됐는데 올해 지방별 해토 전문가들의 분석에 의하면 앞으로 황해남도에서는 2월 중순 평양시와 남포시, 황해북도와 함경남도, 강원도의 해안 지역에선 2월 평안남북의 해안 지역은 2월 말부터 3월 초 사이로 예견되는 해토 모든 영농 공정들을 실질적으로 진행해 나가기 위한 사전 오늘 평양의 6도로서 평년보다 높았는데 어제보다는 9도나 낮았습니다. 최저기온은 2도로서 보다는 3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이 고기압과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함경남 여러 지역과 강원도에서 대체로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북도와 황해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 양호 주로 강원 안개가 낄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전반적 지역에서 날씨 약간 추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이 제일 낮아 백두산 미령으로 영하 27도 정도로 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중지방으로서 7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부 남동풍이 2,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6도, 내일 낮 최고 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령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입니다. 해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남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시 내지 5m로 불고 주로 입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2 내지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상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성시 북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2 내지 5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해상에서 남성이 점차 세지면서 초당 최고 10m 정도까지 불고 물결은 높지 않겠으며 개겠습니다. 조선동에서는 남서풍이, 에서는 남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존 해상에서.